아, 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오늘은 좀 편하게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뭐 이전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동안 좀 단기적인 움직임에 대해서 좀 브리핑을 드렸다라고 한다면은 오늘은 좀 장기적인 관점까지는 아니더라도 중장기적 관점으로 비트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음, 일단 저는 단기적으로 뭐 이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폭락보다는 상승을 봤었고 어제 썸네일도 보시면은 비트코인 폭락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좀 언급을 드렸어요. 이제 어제 영상 잠깐만 복귀해서 좀 언급을 드리면은 네, 어제 영상에서 하나의 상승 채널을 좀 언급을 드렸죠. 비트코인이 단기 저점에서 보시면 여기 단기 저점에서 하나의 상승 채널이 만들어지고 있고 여기서 한 번의 상승골, 두 번의 상승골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비트코인이 비록 어, 장기적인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제가 어제 채널 강의를 가져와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채널 하단을 이탈한다 하더라도 다시 여기서 이 채널 하단을 회귀만 한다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이 채널 상단을 돌파하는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일 단, 이 단에 벗어난다면 이것은 되돌아가는 트랩이 될 수가 있고, 이 되돌아가는 트랩은 이 고점을 돌파하는 파동으로 나타난다. 즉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것이 벗어나서 되돌아 들어간다면, 되돌아만 들어간다면 이것의 목표치는 이것을 벗어나는 상승으로 나타나게 된다. 이것이 바로 트랩에 해당되겠죠.
네, 그런 채널 돌파 움직임이 과거 비트코인 차트에서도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과거에 한 이십오 케이, 뭐 이십팔 케이 하던 시절에 비트코인이 여기서도 이렇게 상승 채널을 그어봤을 때 이 상승 채널 안에서 똑같이 한 번의 상승골, 두 번의 상승골이 만들어지고 이 이후에 채널 하단을 이탈하는 트랩이 발생을 했고요. 이후에 다시 채널 상단을 돌파하는 강한 상승으로 이어졌다. 이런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도 저는 현재 상황도 만약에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회귀만 한다라고 한다면 긍정적으로 더 볼 것이고, 그리고 반대로 우리가 폭락의 시그널을 본다라고 한다면 차트적으로 이때부터 봐도 늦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요. 보시면 여기 저점과 여기 저점 있죠. 그리고 이어볼게요. 이어봤을 때 이 라인이 깨진다라고 했을 때 이런 깨지는 그림이 나오면은 이렇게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만들어져요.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가 만들어지면서 이 넥라인이 깨지겠죠. 우리가 이때가 대략적으로 한 육십이 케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육십이 케이 정도가 깨지는 그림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이때는 아, 비트코인 좀 뭔가 잘못됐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아직은 뭐 그런 그림이 뭐 보이지 않겠죠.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는 지금은 뭐 폭락을 그렇게 크게 보고 있지 않고 어 다음으로 좀 중요한 얘기를 드릴 건데, 반대로 비트코인이 뭐 이런 식으로 뭐 채널을 만들어주고 상승을 하든 지금 바로 상승을 하든 뭐 이거는 아무도 알 수 없겠지만 이 부분까지 알면 신이겠죠. 근데 어쨌든 한 번 더 고점을 올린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이때는 조금 가지고 있던 현물 뭐 alt 다 포함이에요. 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중요한 얘기를 할 거예요. 만약에 한 번 더 고점을 올렸을 땐 저는 조금은 이제는 가지고 있던 걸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이 divergence 많이 보셨죠? 시장 많이 참여를 하셨으면은 뭐 주가의 고점은 상승을 했는데 알에스아이 고점이 떨어지면 이걸 하락 divergence라고 해요. 뭐 약세 divergence라고 하는데 뭐 예를 들면은 뭐 여기가 될 수 있겠네요. 주가의 고점은 상승을 했어요. 근데 알에스아이 고점은 하락했죠. 이런 것을 하락 divergence라고 한다. 이 이후에 추세가 반전된 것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데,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이거 되게 많이 말씀드렸거든요. 제가 보는 divergence 중에 전 막 divergence 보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알에스아이를 봤을 때 여기가 칠십이고 여기가 삼십 구간인데 저는 이 칠십 이상 올라갔을 때 알에스아이가 과열됐다라고 표현을 해요. 저는 이 위에서 생기는 divergence, 여기서 이렇게 생기는 divergence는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제가 좀 신뢰하는 divergence는 과열 구간에서, 이런 과열 구간에서 다시 정상 궤도로 돌아왔을 때 생기는 이런 divergence를 제가 굉장히 신뢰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과거 데이터를 본다라고 하더라도 방금 예시를 들었던 이 구간 있죠. 여기서 계속 과열된 구간에서 divergence가 걸렸어요. 걸렸는데도 계속 올라갔어요. 보시면은 여기도 걸렸죠. 여기 주가의 고점은 상승했지만 알에스아이 고점 내려갔어요. 근데 또 올라갔어요. 저는 그래서 과열된 구간에서의 알에스아이 divergence는 그렇게 신뢰하지 않은데, 마지막에 여기 주가의 고점은 상승했는데 알에스아이의 고점은 여기 과열 구간에서 정상 구간에서 걸리는 이런 divergence가 confirm이 되면서 단기적인 하락이 발생을 했습니다. 또 제가 이 예시를 들 때 가장 많이 드는 예시가 과거 이천이십일 년도 불장 사이클이에요. 이때도 그냥 divergence를 배웠다라고 한다면은 여기가 될 수 있겠죠. 여기 주가의 고점은 상승했지만 알에스아이 고점 내려갔어요. 하락 divergence 걸렸죠. 걸렸는데 여기는 이 점선 위에는 과열 구간이죠. 과열 구간에서 올렸기 때문에 약간 하락이 나왔을 수 있어서 또 반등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주가의 고점은 상승했지만 알에스아이 고점도 내려갔어요. 하락 divergence 걸렸는데 또 고점을 올려요. 근데 마지막에 마지막에 여기서 주가의 고점 또 상승했지만 알에스아이 고점 내려갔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 과열 구간, 이 점선 위의 과열 구간에서 정상 궤도로 돌아오는 이런 하락 divergence가 걸리면서 추세가 변환됐어요. 제가 그럼 생각을 하는 게 지금 차트도 보면은 어 지금 여기 거의 고점 가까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고점을 올리면은 날봉상 이게 이 알에스아이가 과열된 구간으로 올라가지 않고 이 정상 궤도 밑에서 마감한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주가의 고점을 올리는데 알에스아이 고점이 많이 올라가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과열 구간과 과열 구간이 되지 않는 과열 구간과 정상 궤도의 하락 divergence가 걸리죠. 그래서 저는 이번 상승에서, 단기 상승에서 한 번 더 고점을 올렸을 때 저는 이걸 조금 조심하고 있어요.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 그래서 만약에 한 번 더 고점을 올렸을 때 알에스아이가 과열 구간 위로 올라가지 않고 정상 궤도에서 고점 마무리를 하면서 이렇게 하락 divergence가 걸린다? 어, 저는 이때는 어, 가지고 있던 것도 좀 정리를 하면서 뭐 한 번 더 눌림목을 기다리는 시나리오를 저는 중장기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좀 정리를 하자면 단기적으로 저는 어, 이 고점을 올리는 상승을 좀 더 크게 보고 있다. 근데 웬만해서 여기 저점과 이 저점이 인 추세, 여기서 뭐 head and shoulder 패턴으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저는 상승 관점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 한 번의 상승에서 이 알에스아이 선들이 칠십 이상의 과열 구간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한 번 더 고점을 올렸을 때 이런 정상 궤도에서 마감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하락 divergence가 걸리면서 추세가 약간의 눌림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상승에 대한 과열을 시키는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걸 좀 대비를 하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One, two, one, two, three, four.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